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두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의 첫 표적에 대하여 함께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임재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성령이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으로 입성하는 첫 관문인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것은 하나님께서 제시하셨던 방법에 의해서였습니다. 즉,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를 도는데 엿새 동안 6바퀴를 돌고 마지막 7일째에는 7바퀴를 돈 후에 큰 소리로 외치자 그 튼튼하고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이 땅의 첫 표적으로 행하셨던 가나에서의 혼인잔치에 관한 사건입니다. 갈릴리 가나에 혼인예식이 있어서 그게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마리아도 그곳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식이 한참 진행 중에 있는데 갑자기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는 유대인들의 혼례 예식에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포도주가 떨어졌다라는 말은 이제 이 잔치가 파장을 겪게 되고 큰 혼란에 빠졌다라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같이 온 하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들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들이 정결 예식에서는 돌 항아리에다가 물을 가득 채우라 그렇게 말씀하시고서는 그 후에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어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에 그 하인들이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더니 아주 좋은 포도주로 변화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이처럼 물이 포도주가 되었던 이 사건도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던 여리고가 무너졌던 사건처럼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보게 되면은 아주 신묘막측할 뿐만 아니라 어떤 면에서는 불가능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유한하고 무능한 인간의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는 볼 수 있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세상에는 인간의 눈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불가사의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비근한 예로 종합병원 같은 데 가보면은 그곳에는 수많은 아픈 분들이 입원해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정말 훌륭하신 의사 선생님 모든 분들이 포기했던 분들도 어느 날 갑자기 말끔하게 나음을 입는 경우도 종종 봅니다. 세상에는 인간의 눈으로서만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비일비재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분명하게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눈, 영안을 떠서 이 세상을 바라본다면 조금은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물이 포도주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으로 인함이었는지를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물이 포도주로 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믿는 확신에 대한 부분입니다. 즉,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마리아는 이전에 천사의 수태고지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된 분으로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든 그대로 따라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고 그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죠. 어떤 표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믿음을 통해서입니다. 믿음은 능력의 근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귀신 들린 자녀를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찾아와 얘기합니다. 주여, 하실 수 있거든 이 아이를 좀 낫게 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크게 꾸지람을 주십니다. 하실 수 있거든이 무엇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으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아이의 병을 낫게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다면 이 산을 명하여 이곳에서 저곳으로 옮겨라 하면 그대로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 기억해야 할 것은 순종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너희들이 그 돌 항아리에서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가만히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은 이 하인의 입장에서는 참 이해하기 힘듭니다. 아니, 물을 떠서 연회장한테 왜 갖다 주라고 하실까? 하지만 그들은 묵묵하게 그 말씀을 순종했습니다. 그럴 때에 그 물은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기적을 낳게 됩니다. 세상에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도 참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든 없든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뜻에 순종하는 것이 먼저 우선이라는 사실입니다. 순종을 통하여 모든 일들은 완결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욥기에 보면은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해하기 힘든 수많은 재앙들이 그에게 닥칩니다. 그런데 그는 그 와중에도 분명하게 순종의 마음을 드러냅니다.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니 다시 가져가실 분도 하나님이시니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라고 얘기합니다. 비록 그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순종의 마음을 드러낼 때에 그는 나중에 갑절의 축복을 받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됩니다. 반면 사무엘상에 보면은 사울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지만은 하나님은 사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 후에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사를 드리기 전에 먼저 순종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아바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길 수 있다면 이 잔을 옮겨 주시옵소서. 하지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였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믿음을 통하여 일어났던 그 기적은 순종을 통하여 완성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물이 포도주가 바뀌었다라는 것은 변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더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전에는 우리는 분명히 세상에 속한 세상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백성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세상을 쫓아가서는 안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이 길로 갈 때라도 우리가 가야 할 하나님의 길이 이쪽이라면은 분명하게 돌아설 수 있는 하나님의 길을 쫓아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세상을 쫓아 멸망의 길로 나아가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생명의 길을 따라 천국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끝까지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을 누리며 영원한 안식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물의 창조주신 하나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첫 표적을 오늘 보았습니다. 가나에서의 혼인 예식에서 물이 포도주로 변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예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을 통하여 그 큰 표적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첫 표적은 변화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 사람과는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으니 세상의 길을 쫓아 멸망의 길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길로 좁고 협착하다 할지라도 그 생명의 길을 따라 천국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달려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